사회부의 두 자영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사위건 살해 목걸이를 돌려줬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돌려줬다고 하더라도 법적 책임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법적 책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도 굉장히 명확한데요. 뇌물은 이미 반응 행위만으로 범죄가 완성된다는 겁니다. 반난 즉시요. 그렇죠. 이걸 돌려줬는지 여부는 나중 가서 양형에서 야 고려할 요소라는 겁니다. 주고받은 시점을 좀 정리해보면요. 서희건소의 이분관 회장은 반클리프 목걸이, 티파니 브로치, 그리고 그라프 귀걸이였죠. 이것을 2021년 3월에서 4월에 걸쳐서 김건희 씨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 두 어들 뒤에 이걸 나토 순방에서 김건희 씨가 실제로 착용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2년 가까이 흘렀습니다. 지난 2013년 말에요. 디올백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그제서야 김건희 씨가 잘 썼습니다. 라면서 그 장신구들을 다시 돌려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이 나토 장신구들, 이 재산신고가 안 돼 있다면서 관련해서 고발한 게 2022년 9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관련 수사가 시작되고도요. 1년이 훨씬 지나서야 돌려준 셈입니다. 황급히 돌려줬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을 것 같은데. 게다가 뇌물의 명백한 대가도 지금 인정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서희건설의 맞사위죠. 박성근 전 검사의 취직을 청탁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박 전 검사가 국무서기 비서실장이 임명이 됐는데 바로 직접 리포트로도 보셨듯이 당시에 한덕수 전 총리가 윤 전 대통령이 딱 인선하셨다라고 직접 언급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통령의 인사권과 관련해서 김건희 씨가 금품을 받았고 그 인사청탁이 실현이 된 겁니다. 인사권이니까 당연히 윤석열 전 대통령도 수사 대상이 되겠죠. 특검은 서희건설의 뇌물공여 혐의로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선물을 받은 김건희 씨와 함께 공직자인 남편 윤석열 전 대통령도 뇌물수수의 공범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김건희 씨가 금품을 받고 그 청탁을 윤 전 대통령을 통해 실현시키는 공모관계라고 의심하는 겁니다.
이 윤 전 대통령이 과거 특검 수사팀장이던 시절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를 경제공동체 공범으로 수사했던 그 당시의 논리와도 유사합니다. 이 분간 회장이 자수했잖아요. 자수를 했다는 건 법적 책임을 좀 면해보겠다, 이런 석셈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일단 구속만은 피하겠다, 이런 의지로도 보입니다. 방클빅 관계자가 저희 JTBC와 단독 보도하자 단독 인터뷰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또 상당한 압박으로도 작용을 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상 당선과 동시에 뇌물을 준비했던 것으로 보이고 또 그 인터뷰 따르면 매장 직원들에게 김건희 씨를 묘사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시 잠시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 안개성물에 한번 얇은 기회에 그렇게 구입했다며 절대 말을 할 수 있었어요. 뭐지 말하시면서 정리할 줄은 어떤 이 보수택도 확스트가 지고인데. 그런데 피가 크고 엄청 못해보시다. 그렇지만요. 이 처벌소위 낮출 생각으로 조금이라도 거제 진술을 하거나 소사에 협조하지 않으면 이번 건의장도 언제든 구속 갈림길에 설 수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받은 국가의 물건들이 서희건설에서 받은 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서희건설. 그리고 남은 건 그 다음은 통일교과의 명품들입니다. 6천만 원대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 그리고 총 2천만 원 상당의 샤넬백 두 가지였죠. 이거 중간 전달자인 건지는 법사는 다 잃어버렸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통일 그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자 총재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은 이를 대비해서요. 목걸이를 준비하고 건지는 법사에게 전달한 윤영호 전세 개본부장을 거의 매일 같이 불러서 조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통일교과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불법 정치자금 전달한 등의 수사도요. 본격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자연 기자였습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